문을 열고 왜 똥을 싸?
같은 공간에 연결돼야 되는 건데?
뭔 소리야?
문이, 문이라는 거에 가로막힌다는 거는 똥을 튼다는 게 아니야.
야, 똥.
고이 얌얌임이라고 불러달라고 하십니다.
응.
제목, 똥고민 전문가 언니들 제 똥고민도 들어주세요.
똥 하면 저희죠. 응.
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똥꼬발랄 고이 얌얌입니다. 언니들 스브스 뉴스로 알게 돼서 해피아가리 첫 영상부터 지금까지 쭉 챙겨보고 있어요. 언니들은 제 삶의 낙이랍니다. 제가 고상한 술방에 상담할 고민은 똥, 점점점 똥이에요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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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점.
<laughs> 똥, 똥, 똥.
제가 기숙사에서 하는데요. 얼마 전 새학기를 맞아 바뀐 룸메이트 언니 친구, 언니 친구 동생과 너무 어색해서 도무지 똥을 틀 수가 없어요. 요요요.
제가 장난삼아 언니 똥 트는 거 어때요? 라고 물어봤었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똥을 왜 터 더러워 였답니다. 유유. 제가 사실 학교에서도 그렇고 편한 사람들이 아니면 똥을 잘 못 싸요. 그래도 편해지면 뿡뿡빵빵 난리가 나는데 <laughs> 이건 뭐 편해져도 더러운 애 되지 않으려면 일 년 동안 참아야겠어요. 어떻게 하면 편하게 똥을 트고 편하게 쌀 수 있을까요? 제가 황씨인데 정말 누를 황이 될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, 언니들 하셨어요. 일단 똥을 튼다는 거에서 정의를 내리는 게 지금 좀 다르거든요.
언니가 생각하는 똥 트는 걸 말해줘.
그러니까 똥을 튼다는 건 내가 똥을 싼다. 지금 똥이 마렵다. 똥이 마려운 그 순간부터 자유자재로 이제 화장실에 내가 똥을 싸러 갈 것이다라고 마-, 말을 하는 그 과정 전체가 저는 똥을 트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갔다 와서도 내가 똥을 쌌으니 내가 지금 쾌변을 했다. 뭐 이런 후기 같은 것도 공유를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내가 똥을 쌌으니까 지금은 잠깐 들어가지 말아라. 요 정도로 되게 캐주얼하게 나의 똥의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게 저는 똥을 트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그 배출해서
아, 그 느낌. <laughs> 어, 화이팅!
고상한 술방,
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똥 트는 거는 어, 그러니까 방구를 튼다고 하는 거는 방구를 트는 거는 그 자유롭게 우리가 거리낌 없이 같은 공간에서 끼는 거잖아요.
어.
그러니까 저는 그 연장선으로 똥을 튼다는 것은 문을 열고 싸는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
아닌데.
내 생각에 그 룸메 언니는 문을 열고 싸는 거를 똥 튼다고 생각해서 더럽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난 생각했지.
아니야. 야, 또 문을 열고 똥 싸는 거는 그건 가족끼리도 안 하는 건데. <laughs> 문을 열고 왜 똥을 싸?
그러니까 아니 왜 말, 말만 하는 거를 왜 똥을 왜 트냐고 해.
아니야. 이 똥을 말을 하는 것 자체를 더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어, 유독. 안 그래?
아닌 것 같은데.
우리가 둘 다 똥에 되게 관대해서 그래. 지금 너가 너무 나가 있어.
고상한 술방,
방구를 트는 거는 나 이제 방구, 방구, 어, 방구 끼러 간다? 라고 하고 딴 데 가는 거 아니잖아. 방구를 튼다는 거 같은 자리에서 트는 거잖아.
아, 그렇지.
그러니까 그럼 똥도 그러면 그렇게 같은 공간에 연결돼야 되는 건데?
뭔 소리야?
문이, 문이라는 거에 가로막힌다는 거는 똥을 튼다는 게 아니야.
야, 똥이랑 방구는 같은 레벨가 아니잖아. 방구는 기체로 내가 흘려보낼 수 있지만 똥은 내가 보이는 거니까 안 되지.
아니, 변, 문만 열어놓는데 그 사람이 보일 수가 있나?
아, 뭔 소리야. 아, 이 논란, 이 논란 제저만. 아, 하지만 나는 이거는 내 말이 맞다고 봐. 어떻게 물을 널어놓고서 얼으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, 원래 그런 같은 기숙사에서 쓰면은 룸메끼리 그렇게 편하게 하잖아.
아, 아니면은 너랑 나처럼 지금 이 정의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걸 수도 있겠다.
그냥 그런 거지. 그러니까 이 발화에 문제가 있었던 거야, 내 생각에는. 그냥 이, 이 룸메 언니는 그렇게 생각한 거야.
아. <laughs> 아.
문을 열고 똥을 싸? 더러워! 이렇게 생각한 거지.
아. <laughs> 얌얌님은 아, 내가 똥을 싸는 전반적인 과정을 공유하고 싶다고 말을 한 건데 이 언니는 문을 열고 똥을
응. 어. 어, 그지, 그지, 그지. 그지, 그지, 그지. 어, 문을 열고 똥을 싸? 더러워 죽겠네, 진짜, 이렇게. 근데, 근데 이 언, 근데 이 얌얌님이 오해해가지고 이제 누를 황 되는 거지, 이제.
아닌 것 같은데?
고상한 술방.
일단 그러면 두 가지를 염려해 봅시다. 일단 이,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저는 저라도 안 틀 것 같고요. <laughs> 저라도 이런 경우는 안 틀 것 같아.
얌얌님 만약에 이런 것이라면은 정신 차리세요.
<laughs> 이런 것이라면은 당연히 그러면 안 되시고.
<laughs> 얌얌님, 이거 공동생활인데, 이거 아닙니다.
<laughs>
얌얌님 정신 차리세요. 이런 거라면.
근데 만약에 내가 말한 스타일이다.
그러면 말 안 하고 싸야지 뭐.
음, 그 혹시나 그 방음이 잘 안 된다 싶으면 노래, 어, 블루투스 스피커 구입하시고요.
물을 켜, 노래하지.
샤워할 때, 샤워할 때 샤워하는 척 물 틀어놓고.
아, 샤워 전에. 어.
<laughs>
냄새를 빨리 빼고 싶으면 샤워해야죠.
아, 냄새 빠는, 빼는 방법 제가 알아요.
그 바, 바디워시.
그 바디워시?
바디워시 샤워하면 냄, 샤, 바디워시 냄새로 가려지잖아요.
아니, 똥 싸고 거기 변-, 변기에다가 샴푸를 한 방울 펌프를 딱 한 다음에 내리면은 그 냄새가 없대요. 이 꿀팁 알아두세요. 그래서 같이 공동생활 할 때,
이미, 이미, 이미 퍼진 공기는 어쩔 수 없잖아요.
어, 그러니까 그 화장실에 상시 그걸 해놔야지. 구비를 해놔야지.
응, 그런 거 사세요.
페브리즈를.
그 후, 후풀인가, 후풀인가 그거 냄새 없애는 거 있잖아요.
에어.
너무 불안하시면 그거 사야죠.
아, 근데 그렇게, 근데 그렇게까지 해야 돼? 난 사귀, 사귀는, 사귀는 사람이랑도 그렇게 안 하는데.
아니, 누를 황이 되는 거보다 그게 낫지.
한번, 음, 얘기를 해보세요. 어떤 지점에서 그 뜬, 튼다는 게,
언니가 똥을 튼다는 거 어떤 의미로 느낀 거야? 이렇게 물어봐보세요.
어, 응.
얌얌님 만약에 제 경우라면은 집에서만 하십시오.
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니 진짜로. 여러분, 그럼 여러분 댓글에 써주세요. 똥을 튼다! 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.
저라면 일 번, 유미라면 이 번을 달아주세요. 저는 당연히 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이 말이나 되는 소리, 말이나 되는 소리를 해.
아니, 이, 이 사람은 이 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.
어쨌든 그렇다면 약간 애매하게 보내주셨으니까 저희가 경청으로 끝낼게요. 고민, 경청.
똥, <laughs> 아, 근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니까. 가족끼리도, 너 가족, 너 엄마가 똥 싸는 거에 문 열어놓고 똥 싸?
아니라니까. 네, 저는 문 열어놓고 똥 잘 싸는데요?
아, 졸라리 티엠아이다.
티비 봐야 되잖아요. 리모컨 들고 볼륨업 멀리서 아시죠? 왜 아닌 척하세요?
아, 나는 화장실에서 티비가 잘 안 보이거든.
아, 그래? 난 잘 보여.
핸드, 보통 핸드폰 하잖아, 요새는. 이건 아니야, 근데 너는 아니야.
난 잘 보여. 아닌 것 같은데.